그런데 왜 우리나라에서는 우리나라 감독들은 인정을 못 받는 건지, 우리 지도자들은 왜 6번, 7번 순위에 있어야 되는 건지.
밖에 있는 사람들은 뭐 이렇다 저렇다 이야기할 권한도 없는 거고 그 일을 맡은 사람들이 있는데.
결과가 나왔을 때 평가가 가능했던 부분이지 한국 지도자가 낫다라는 평가 또는 외국인 지도자가 낫다는 평가 내리기는 쉽지 않다고 봅니다.
우리 지도자협회가 대한축구협회와 대립과 싸움을 위해서 만드는 단체가 아니냐는 그런 우려 섞인 목소리도 들었습니다. 우리 한국축구지도자협회는 대한축구협회의 든든한 동반자가 될 것이며 후원자가 될 것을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지도자들은 지금 어떠합니까? 제 기억에는 올림픽에 가서 우리가 3위 하는 성과도 냈었고 20세 선수들은 세계 20세 선수권대회에서 준우승이라는 결승까지 올라가는 성과를 내었습니다. 이거는 무엇을 반증하는 겁니까? 무엇을 얘기하는 겁니까? 그만치 한국 지도자들이 능력이 있다는 것을 입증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대한축구협회에서는 세계적인 선수를 육성하는 것도 세계적인 명장을 발굴하는 것도 대한축구협회의 임무고 그거를 이끌어내야 될 협회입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나라 실정은 어떠합니까? 동남아 미국에서는 우리 지도자들을 전폭적으로 지지를 하고 사랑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나라에서는 우리나라 감독들은 인정을 못 받는 건지, 대표팀 감독 선임 과정에서 우리 지도자들은 왜 6번, 7번 순위에 있어야 되는 건지 저는 축구인의 한 사람으로서 안타깝고 가슴 아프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이 대한민국에서는 우리 대표팀 감독을 외국에서 전 세계를 다니시면서 언제까지 뽑을 것인지 선임할 것인지 저는 축구인의 한 사람으로서 답답하고 알고 싶습니다.
최근 축구협회 감독 선임을 둘러싸서 조금 좀 난맥상이 있는데
우리 한국 축구 지도자들이 우리 대한축구협회 인정을 못 받는 이런 환경이 축구인의 한 사람으로서 참 안타깝고 가슴 아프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런 거를 바로잡기 위해서 우리 한국축구지도자협회에서 노력할 것이라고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지도자들은 대표팀 감독의 선발하는 과정에서 계속 뒷순위에만 있잖아요. 저는 이제 축구인의 한 사람으로서 이걸 잘 이해를 못 하겠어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 한국 지도자들이 대한축구협회 인정을 받고 또 대표선수의 감독 선임에서 앞순위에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화이팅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축구대표팀 감독 선임 문제 팬들의 관심도 많고 지도자들 여러 생각이 있으실 것 같아요. 저 축구대표팀 감독 어떻게 좀 선임하는 거에 대해서 좀 생각이 있으신지.
그거는 저는 뭐 제 일이 지금 바쁘다 보니까 생각할 겨를도 없고 우리 팀이 지금 급해서 생각해보지도 않았어요.
또 여기에 오신 분들 생각은 국내 감독이라고 해서 이렇게 지도력이 떨어지지 않는데 왜 해외 감독을 고집하는 그런 시각도 좀 있거든요. 여기는
그런 문제들은 현재 선임위원회가 있으니까 선임위원회에 맡기는 거예요. 밖에 있는 사람들은 뭐 이렇다 저렇다 이야기할 권한도 없는 거고, 그 일을 맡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잘 선임하게끔 도와주는 게 그게 좋은 거지, 뭐 어떤 사람을 뽑아라 이거는 선임위원회 기준에 의해서 뽑았으면 좋겠어요.
국내다 해외파다 이거를 떠나서 지금 협회가 <laughs> 고민하고 있는 것은 참 쉬운 결정은 아니라고 봅니다. 근데
국내파 감독이 대표팀 감독을 능히 맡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좀. 예.
뭐 지금 분명히 있다고는 생각을 합니다. 있다고는 생각하지만 또 이제 장단점은 있다고 봅니다. 그 뭐냐면 아무래도 해외 축구 트렌드라는 것은 우리보다는 그래도 아직은 선진 축구를 기술 개발이라든지 어떤 전술 개발이라든지 어떤 선수들의 육성하는 거라든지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솔직하게 우리보다는 아직은 조금 더 선진 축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지도자의 해외파의 지도자가 장점이 있을 수 있고요. 또 반면에 우리나라 지도자들의 또 장점은 국내 그 문화, 그리고 환경, 그리고 선수들의 어떤 그 인성 이런 부분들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또 우리나라 장점인데, 뭐 사실은 솔직히 사람을 쓰기 전에 결과가 나왔을 때 평가가 가능했던 부분이지 그 과정에서는 지금 아직은 그런 부분이 누가 한국 지도자가 낫다라는 평가 또는 외국인 지도자가 낫다는 평가 내리기는 쉽지 않다고 봅니다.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정식 감독 선임을 위한 논의를 계속해왔습니다.